반갑습니다. 치유농장 연원당입니다. 아, 연원당에는 요즘 한참 건대추를 건조해 가지고 선별 작업을 하고 또 일 차 건조기에서 말린 상태에서 어, 태양에 이렇게 한 삼, 사 일 동안에 태양에 이렇게 태양의 맛을 쏘인답니다. 이렇기 때문에 더욱 많이 달고요. 또 연원당이 있는 이곳에는 아주 산골이에요. 너무너무 산골인데 음, 산골이기 때문에 영하 이십오 도까지 떨어지면서 아침이나 낮이나 기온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 그런 상태의 기후 조건 때문에 대추가 굉장히 달아요. 어떻게 사람들이 택배 받으면 어떻게 대추가 이렇게 달 수 있어요? 이렇게 문의가 온답니다. 음, 그것은 음, 산골에 공기 좋은 곳에 있어서 그렇기도 하지만 또 제가 이렇게 아, 태양을 항시 해마다 대추 건조해 가지고는 태양의 맛을 이렇게 보여주는 것 때문에 아마도 훨씬 더 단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굉장히 뭐라고 할까, 아, 색깔도 엄청 맑고 어, 아주 깨끗해요. 제가 세척도 많이 해서 그렇게 건조를 했거든요. 건조하고 그냥 팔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께 좀 더 맛있는 대추를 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어, 태양에 이, 삼 일은 또 이렇게 쪼이고 그래서 이제 다시 박스에 담아서 좋은 창고에 넣어 놓고는 어, 일 년 동안에 직거래를 하고 있답니다. 근데 원래는 대추가 굉장히 귀해요. 샤인머스캇이 돈이 된다고 해서 대추 하시는 농가들이 거의가 다 이걸 다 비워내버리고 대추를 다 비내버리고 샤인머스캇을 심는 집이 너무 많아요. 연원당은 꾸준하게 우리 고객님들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사실 돈이 잘 안 되는 것도 사실이지만 이렇게 이걸 지켜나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좀 더 맛있게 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려고 이렇게 태양의 맛을 지금 소이고 있답니다. 너무 깨끗하게 말렸죠, 그죠? 빛깔도 너무 아름답고. 아, 어떻게 이렇게 예쁠까요?
아, 이제 어느 아직도 지금 막 이 골라내는 상황에 있어요. 골라내면서 또 큐어링 작업을 하면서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도 큰 대추는 많이 드시게 되면은 몸이 따뜻해지고 또 요즘 수면이 부족한 사람들이 진짜 많잖아요. 수면을 꿀잠 잘 수 있는 식품은 대추밖에 없어요. 이렇게 좋은 대추를 가지고 가서 올레 따라 제가 있잖아요. 그 열과나 찍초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대추를 가지고 가서 어 식품 허가를 낸 곳에서 대추즙을 짰어요. 짜서 지금 미리 예약 받아 놓은 곳에 뭐 보내주고 또 지금도 인제 꾸준하게 포장을 하고 있죠. 매일매일 건대추 보내느라고 요즘 많이 바쁘답니다. 여러분 건대추 많이 드시고 음, 환절기니까 또 몸이 또 손발이 차워지잖아요. 손발이 차워지는 거를 음, 여러분들은 대추로 어, 건강해지시는 방법밖에 없어요. 대추차 많이 드시고 또 말린 대추 간식으로 많이 드시고, 생대추는 원래 너무 주문이 많이 들어왔지만 다 못 드리고 거의 뭐 어, 대추 양이 적다 보니 작게 열려 가지고 그 생대추도 다 못 드리고 원래 마감을 하게 돼서 여러분들한테 진짜 죄송하고, 오늘 맛있는 대추를 하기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햇살 쪼이는 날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치유농장 연원당이었어요.